안녕하세요. 죽림라이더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목요일, 오늘 캔바하는 날이죠. 자, 정글 서킷이고요. 엠티비로 달립니다. 아, 그러나 화면상에 트론바이크가 몇 분 보이시는데 다 나가. 뭐 하는 거야 지금? 에? 정신 안 차려? 트론바이크가 웬 말이에요 지금? 엠티비로 탄다고 아주 그냥 공지로 해놨는데 제발 좀 공지 좀 읽고 들어요. 저도 카페 잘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한 주의 시작에는 공지 보러 들어가요. 예, 뭐 잘 안 들어가는 이유는 너무 한 사람이 다수의 글을 올린다거나 질문글들 그거 검색 그대로 하면 다 나오는 것들 질문하는 것들 보기 싫어서, 예, 징징대는 거 보기 싫어서 잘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어, 공지글 올라오면은 그래도 그건 봐요. 예, 자, 상추조 스타트 했습니다. 살라맨더님이 오늘, 어, 비콘이 있네요. 오늘 호스트시고요. 네, 상추부대 요즘 뭐 페이스 좋죠. 굉장히 지난주 일월달 네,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승리는 네, 홍시조가 가져갔지만 그 전까지는 네, 상추조 페이스가 나쁘지 않았어요. 인원도 꽤 많고요. 네, 어, 초반에 어, 뭉치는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. 자, 양갱부대도 출발을 했는데 굉장히 빨리 출발하네요. 한 일 분 정도의 경과 후에 상추조가 일, 스타트하고 일 분 경과 후에 바로 스타트 하셨나요? 그러나 뭐 D조는 사실 상관없습니다. 없습니다. 네, 스타트 시간이. D조 분들은 뭐 그룹 라이딩 하는데 의의를 두고 계시니까. 어우, 근데 인원 많으시네요. 자, 엠티비 자전거 쉽지 않지만 그래도 페이스 유지하면서 뭐 도망가는 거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룹 라이딩에 초점을 맞추시고 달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코스가 뭐 어려운 코스지만 즈위프트 하다 보면은 뭐 저는 즈위프트 전체 맵을 다 타봤지만, 예, 뭐 저도 사실은 정글 코스는 선호하지는 않습니다. 뭐 볼케이노 구간도 좋아하진 않고, 왜냐하면은 필요 이상의 파워를 써야 하기 때문에. 자, 꿀벌 부대는 도대체 한 구백 미터 이상은 앞에 가서 출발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빨리 출발해요? 그리고 예, 너무 앞쪽에서 출발하시는 거 아닙니까? 거의 뭐, 예, 이면도로 앞쪽까지 그냥 가서 그냥 스타트 준비를 하시네. 예? 꿀벌 부대 아주 그냥 이기고 싶어서 안달이 났구만. 한 번도 못 이겼으니까 그럴 수 있어. 사실 한 두 번 정도는 가장 먼저 피니시를 했어야 되는데 이상합니다. 네. 자, 목숨 형님 모습이고, 이 형님 왜 A조 안 올라오시지? 아, 이분은 뭐 장거리 라이딩에 진짜 아주 끝내주시는 분입니다. 네. 뭐 이 자출사 내에 장거리 라이딩 아주 일가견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자, 정유파파 뭐하니 너? 정신 안 차려? 진짜? 어저께 수요 산악회도 안 들어오고, 어, 로라방 이쁘게 꾸몄다면서 로라는 안 타니? 어? 정유야, 정신 차려야지.
자, A조 어, 스타트 했습니다. 지금 이 즈위프트 상의 시간하고 본인의 어떤 피씨라든가 태블릿, 휴대폰 시간이 약간 좀 안 맞을 겁니다. 한 삼, 사십 초 정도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은데, 네, 어쨌든 리더가 어, 카운팅을 해줘서 스타트 시간을 알려줘가지고 예, 어, 정확한 시간에 스타트를 했습니다. A조 인원들 화요일과 마찬가지로 적지 않은 인원입니다. 이 정도면 괜찮지 뭐. 네. 오늘 코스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을 다 끌고 가야 합니다. 화요일날 뭐 달려보면서 뭐 코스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특히나 동굴 이후에 길게 이어진 오르막 구간, 다운힐도 사실은 어, 비포장 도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페달링, 뭐 즈위프트 자체가 페달링을 멈출 수는 없지만 좀 더 힘을 더 줘서 달려야 한다라는 거. 자, 다운힐에서는 가벼우신 분들이 네, 인터벌성으로 페달에 좀 힘을 더 실어 주셔야 되죠. 자, 동굴 통과 후에 오 점 칠 킬로미터 지점에 나오는 네, 아치죠. 저게 이제 어, 리드인 구간의 끝이며 랩 구간 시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 점, 어, 거의 한 칠 킬로미터부터 어, 일 랩이 시작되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는 사실상 이제 uphill이 이어지기 때문에 어, 좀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선두에 계신 분들이 미니맵 체크하시면서 파워 조절을 하셔서 팩이 길게 늘어지지 않도록, 어, 뒤에서, 뒤에서 쫓아오시는 분들은 네, 좀 인터벌성으로 네, 쫓아와야 되겠죠. 충분히 어, 선두에 정해진 파워를 쫓아올 수 있는 어, 능력자분들이시기 때문에 선두에서 무리하게 인터벌만 하지 않-, 않으신다면은 uphill일지라도 지금처럼 꽤 괜찮게 뭉쳐서 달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되려 무거운 저 같은 애가 사실은 걱정이죠. 예, 가장 후미에 우리 막둥이 누나 뒤쪽에 오고 계시고요. 예, 최경수님이시죠. 댄싱을 한다는 것은 지금 페달링이 지금 부족하다는 건데 힘을 줘서 달리시는 거 아니실까 이렇게 보여지시네요. 알피엠을 높이셔가지고 차라리 좀 가볍게 올라오시는 게 어쩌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뭐 근데 A조에서 달리시는 분들한테 이런저런 훈수를 두는 것은 뭐 사실은 좀, 예, 좀 건방진 얘기죠. <laughs> 저보다 능력이 더 좋아, 좋으신 분들이 수두, 수두룩 빽빽 하신데. 에프티피 점수, 그러니까 와트 per 킬로그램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저는 A조에서는 거의 꼬랩입니다. 그냥 뭐 절대파가 조금 셀 뿐이지 뭐. 네, 에프티피 점수대로만 놓고 봤을 때는 저는 A조에서는 거의 뭐 꼬리 부분에 위치하는 <laughs> 사람이다 보니까. 자, 방금 전 출렁다리에서 인터벌 능력이 좀 좋으신 분이 선두에 계시면 막바로 이어지는 이 다운힐에서 치고 나가기 때문에 되려 저는, 어, 뒤쪽에서 따라오는 것으로. 자, 꿀벌조와 거리가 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났네요. 네. 자, 십삼 킬로미터대, 십사 킬로미터대 항상 만나는 우리 양갱부대의 모습입니다. 어우, 그래도 팩 흩어지지 않고 잘 뭉쳐서 달리시네요. 되게 좋습니다. 보기 좋아요. 이렇게 달리시면 돼요. 이런 힘든 도로를, 어, 힘든 코스를 저렇게 뭉쳐서 잘 달리신다? 그러면 깨끗하게 포장된 도로에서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에, 한 주 한 주 아마 본인들이 점점 나아지는 것을, 에, 체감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계속해서 우리, 에, 아니가 걱정되고 있는 우리 막둥이 누나, 귀염둥이 막둥이 누나 <laughs> 때문에 지금 <laughs> 아, 여기 힘들어 사실. 그러니까 체중이 가벼우신 분들이 오르막 구간이니까 좀 유리하지 않겠느냐. 뭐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어, 쉽지 않은 코스인 것은 분명합니다. 누구든지 간에. 자, 두 번째 나오는 출렁다리죠. 그러니까 한 바퀴 도는데 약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일 랩이 칠 점 구 킬로미터 정도로 나와 있는데, 네, 어, 오늘 삼십 킬로미터로, 원래는 삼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로 좀 거리를 줄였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죠. 한 네 번 정도, 네 사이클 정도를 돌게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우리 막내 누나 심장 터지겠다, 터지겠어. 아유. 자, 결국은 리더가, 어, 그냥 고하겠다. 또 막둥이 누나도 가셔라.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우리 누나 뒤로 한 채, 예, 달려가 봅니다. 남은 거리는 뭐 육 점 칠 킬로미터. 자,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추격해야 될 조들이. 자, 노란색 불기둥 상추 부대원들이죠. 상추 부대원들, 예, 오르막 구간에서, 예, 조우를 할 것처럼, 네, 조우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예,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쉽지가 않습니다. 사실 뭐 파워 좋은 사람들이 많이 포진돼 있고 점, 점수대가 높은 사람들이 더 유리한 거 아니냐? 그렇지 않습니다. 다 힘듭니다. 예. 더군다나 스타트 시간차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 갭을 줄이려면은 뒤쪽에서 출발, 그러니까 나중에 출발하시는 그룹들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달려야 한다라는 거. 자, 남은 거리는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, 예, 중간중간에 B조와의 거리차를 체크를 했었는데 오늘은 B조가 가장 먼저, 네, 작년 올해 통틀어 처음으로 가장 먼저 피니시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만약에 삼십오 킬로미터였다면은 저들을 잡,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, 네, 뭐 그거는 가정인 거고. 어쨌든 가장 먼저 오늘 피니시한 꿀벌조, 네, B조분들, 네, 진짜로 승리 축하해 드리, 축하드립니다. 자, 저희도 한 오백여 미터 남았는데, 네, 뭐 뒤쪽에 상추부대원들하고는 좀 거리 차이가 있고, 요렇게 두 번째로 삼십 킬로미터 피니시를, 에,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처음보다는 많은 인원들이 좀 흘렀습니다. 예, A조 분들이라고 해서, 네, 뭐 다 강력하시지 않습니다. 연약한 분들 꽤 많아요. 그냥 악으로 깡으로 버티는 거지. <laughs> 자, 아, 자출사 즈위프트클럽 목요일 캣마 라이딩 영상이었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